안녕하세요. 돈 불리는 디자이너 돈불디입니다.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미리캔버스의 기여자가 되는 방법, 그리고 어떤 이미지를 어떻게 올려야 되는지에 대한 how to, 그리고 어떤 이미지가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근 5개월 정도를 이용을 해봤는데요. 제가 생각하고 좀 업그레이드 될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캔버스의 기여자는 저희가 이미지를 좀 제작해서 공급하는 사람이라서 기여자라는 표현을 쓰는 것 같아요. 미리캔버스를 이용하고 계시는 구독으로 이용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저희가 제작한 이미지를 사용을 하시면 그 이미지 사용 구독료에 대한 라이센스를 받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제 이미지를 많이 이용할수록 그만큼 저희에게는 수익금으로 되는 부분인 겁니다. 그래서 많이 저희 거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정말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일단 기여자가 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designhub.miricanvas.com으로 들어가시면 회원 가입을 하셔서 이메일 인증을 통해서 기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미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좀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고 들어오시면은 좌측에 컨텐츠 업로드, 내 컨텐츠 관리, 나의 성과 이렇게 메뉴들이 나눠져 있고요. 컨텐츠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컨텐츠를 바로 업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업로드를 하시면은 여기 업로드 하는 부분에 우측에 보시면 업로드 안내해서 배경 사진, 배경 제거 사진, SVG 요소, PNG 요소, GIF any, 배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가이드 자세히 보기 버튼을 누르셔서 보시면은 엄청 자세하게 되어 있는데 사실 전 이거 보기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그냥 요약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사진은 그냥 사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진은 그냥 찍은 사진들, 그런 사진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고, 배경 제거 사진 같은 경우는 사진에서 이제 알파 투명 값이 들어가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핸드폰 사진을 찍었다. 근데 핸드폰에서 배경을 지워가지고 핸드폰 오브젝트 사진만 있다. 이게 바로 배경 제거 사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SVG 요소, PNG 요소, 이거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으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SVG 요소는 벡터 그래픽으로 된 오브젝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일러스트로 제작한 아이콘이라던가 뭐 캐릭터 스티커 이미지 뭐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PNG는 말 그대로 PNG 그런 일러스트 컷의 PNG 이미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게 PNG 요소랑 여기 마지막에 이제 배경이라고 있는데요. 이 JPG는 PNG에서 PNG인데 투명한 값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모난 모양이에요. 예를 들면 네모난 모양인데 투명한 게 하나도 없어. 그런 경우는 PNG 요소로 등록을 못해요. 그런 경우는 JPG 배경으로 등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배경 이미지는 그런 그림 일러스트 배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GIF 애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정말 GIF 애니메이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움짤 이미지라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파일 또는 폴더 선택을 해서 콘텐츠를 업로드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만든 이미지들을 이렇게 제작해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넣고 나면은 여기 이제 제출 예정에서 심사 대기로 가고요. 심사 대기 상태에서 뭐가 문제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수정 요청이나 거부됨으로 이제 플로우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옛날에는 그냥 저런 거 없이 그냥 바로 진행이 됐는데 이게 기여자가 요즘에 많아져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플로우가 더 약간 더 생겼더라고요, 스텝이. 그래서 좀 더 체계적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키워드 같은 경우도 뭐 옛날엔 5개밖에 안 됐는데 요즘에는 이제 막 25개까지 일단 가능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일단 여기 지금 나의 성과에서 보시면 성과 요약에서 이런 수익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제가 3월 달 말 정도 때 가입을 해서 사실 그때 많이 못 올렸어요. 그런데도 여기 구독 사용이 278개, 그리고 인세 수익이 283, 그 다음에 총 수익이 5,800원 정도 되는데요. 이게 거의 한 3월 말 정도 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4월달 수익은 4만원대, 그 다음에 5월달은 10만원대, 6월달은 27만원대, 지금 7월 예상 수익 같은 경우는 19만원 정도 이제 되고 있는데요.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보시면은 좀 많이 늘어났잖아요. 이거에 대한 저의 노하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다다익선이에요. 첫 번째. 그래서 많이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사실 요즘에는 많이 못 올렸는데 이거를 개수를 일단 늘리시는 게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많이 올릴수록 그거를 이용하는 구독자가 제 거를 이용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다다익선 하셔야 된다, 작업을. 그래서 일단 작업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같은 같은 요소지만 이거를 포맷을 다양하게 해서 올려라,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one source multi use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를 하나의 소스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올리시면 개수가 늘어나는 부분이랑도 상관이 있기 때문에 한 가지의 PNG를 만든 거랑 SVG 같이 한다거나 JPG로 같이 만든다거나 뭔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베리에이션 하셔서 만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베리에이션과 플러스 다양한 포맷인 거죠. 그래서 앞서 보시면 PNG랑 SVG는 다른 요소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유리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컨텐츠 업로드 칸에서 아까 보셨듯이 올리시고 난 다음에 보면은 키워드들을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키워드를 잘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어떤 트렌드, 그러니까 트렌드적인 거를 올리셔도 되고, 많이 상시적으로 명절이라던가 기념일이라던가 이런 건 약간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키워드들에 대한 시즌성과 관련된 거라던가 이런 키워드 부분을 잘 좀 넣어주시는 게 굉장히 유리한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래서 요소 이름을 처음에는 막 진짜 주제처럼 제목처럼 지었는데요. 약간 귀찮기도 하고 키워드랑 그냥 같이 묶어서 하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키워드 이름을 요소 이름이랑 거의 동일하게 넣는 것인데요. 약간 이것도 하나의 꿀팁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여러 가지 되게 저도 예상치 못하게 쓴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팔리네, 이런 것도 많이 쓰네 라고 생각한 의외의 또 이미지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꼭 이미지의 퀄리티의 수준이 꼭 높다고 해서 그게 많이 사람들이 이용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트렌드적인 거, 사람들이 또 이걸 이용하는 사람들의 타겟층을 생각해보면 보통 영세업자나 1인 크리에이터 분이라던가 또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분들이라던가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신데요. 그런 분들을 타겟으로 어떤 이미지를 쓸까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좀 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상세 페이지에 좀 많이 쓸만한 이미지가 뭐가 있을까? 예를 들면 코스메틱에서는 피부결, 물방울 이런 것들도 저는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들을 좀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의외로 고구마 같은 것도 은근히 많이 사용을 하셨던 의외의 오브젝트였는데요. 그런 경우도 보면은 약간 뭐 고구마 100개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것 때문에 약간 그런 트렌드에 걸쳐서 그 이미지를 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나의 그 성과 요약이나 그 인기 있는 요소, 사용 내역 이런 부분을 좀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떤 이미지를 많이 사용했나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또 어떤 트렌드랑 연결을 시켜서 더 만들 수 있을까 하면서 좀 더 이렇게 채워가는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를 많이 버시는 분들은 막 진짜 뭐 1, 200까지도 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직까지는 아장아장 단계지만 여러분, 이게 꼭 도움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한번만 이렇게 공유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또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